2025년 9월 24일 별자리 운세 바람이 가볍게 마음을 스치는 날. 수요일. 가을의 공기가 한층 선명해진 하루, 작은 움직임에도 마음이 설렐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당신의 페이스대로 세상을 걸어가도 괜찮아요. 오늘 기운이 좋은 별자리 4가지. 천칭자리, 당신의 날입니다. 생일 시즌의 에너지가 시작되며 기운이 가득 차올라요. 자신의 매력과 존재감이 돋보이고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의 한 줄 운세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사수자리, 모험심과 호기심이 강해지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경험 속에서 즐거움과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어요. 오늘의 한 줄 운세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뜻밖의 행운이 기다립니다. 게자리, 정서적인 교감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따뜻한 대화와 진심 어린 표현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의 한 줄 운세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줍니다. 물병자리, 창의력과 직관이 살아나는 날입니다. 평소에 생각해왔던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오늘의 한 줄 운세 당신의 번뜩임이 새로운 길을 엽니다. 그 외 별자리 간단 운세. 양자리 자신감 있는 시작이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황소자리 안정과 휴식이 필요한 날 잠시 멈춰서 숨 고르기. 쌍둥이자리 유쾌한 대화 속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사자자리 리더십이 필요한 순간에 주목받을 수 있어요. 처녀자리 깔끔한 정리와 계획이 하루를 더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전갈자리 깊은 사색이 해결책을 찾아줄 수 있어요. 염소자리 묵묵한 노력의 결실이 조금씩 드러납니다. 물고기자리 감성이 풍부해지는 날 음악이 잘 어울립니다. 마무리 감성 멘트. 오늘은 가볍게 그리고 단단하게 당신의 마음이 원하는 속도로 하루를 걸어보세요. 별빛은 언제나 당신의 발걸음을 따라 조용히 길을 밝혀주고 있습니다.